Five, four, three, two, one, zero. Have liftoff of Falcon nine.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오일이고요. 오늘 또 미국 주식과 가상화폐 관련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신 피피티는 제가 저번 영상에 올린 피피티인데요. 어, 저번 영상에서 제가 우주 네트워크, 엔에프티, 가상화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 조금, 어, 피피티가 좀 수정이 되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우주 네트워크, 아, 스타링크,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이제 중심이 되고 거기에 이제 전 세계 커뮤니티를 장악하는 그 일론 머스크가 지금 트위터를 지분을 구 점 몇 프로를 지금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트위터를 이제 장악을 해서 전 세계 커뮤니티를 장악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제 일론 머스크가 해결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세계 평화를 이제 아마 일론 머스크가 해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엔에프티를 통해서 부를 창출해야 되고, 그 엔에프티를 거래하기 위해서 가상화폐로 이제 송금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저희가 돈을 벌면 이제 건강을 관리해야 됩니다. 헬스케어를. 지금 보시는 화면은 나녹스에 있는 기계고요. 거기에 이제 이런 기계를 이제, 어, 집에다가 설치할 수도 있고요. 돈이 많으면 이제 병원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마의자 구입하듯이 렌탈하듯이 이것도 렌탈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이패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기 몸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보택시, 테슬라의 로보택시로 이제 우리는 돈을 벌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사이버 트럭이고요. 아직 출시가 안 됐는데 지금 여기 그림은 아직 이게 완성이 된 건 아닌데 사이버 트럭을 개조해서 여기에 그 보조장치가 달려서 수상 택시로 이렇게 수상에서 수륙 양륙 자동차로 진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 업체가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수상 택시, 사이버 트럭으로 수상 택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드론으로 보-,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드론은 릴리움이라는 독일 회사의 거고요. 이거는 제트 엔진을 사용해서 엄청나게 조용하고요. 빨리 갑니다. 그래서 드론 택시도 가능하고요. 제 생각은 이제 이, 이 수륙 양륙 이런 개념으로 가면 아마 테슬라 자동차에도 이 날개를 붙여서 제트 엔진만 붙이면 아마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제 우주 네트워크를 장악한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가 전 세계 커뮤니티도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세계 평화가 올 거고, 거기에 이제 엔에프티라든지 가상화폐, 헬스케어, 로봇, 로봇택시, 수상택시, 드론택시 이 모든 거를 아마 일론 머스크가 다 할 것 같습니다. 모든 사업을 다 장악을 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말한 게 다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사업이랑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아, 일단 오늘 피피티는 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시 또 제 주식 계좌랑 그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설명을 드릴 거는 제가 어제, 어제 저녁이었죠. 어제 보니까 이 보시면 엔유티엑스라는 심벌이 있는데 이게 오백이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게 어떤 회사냐면 여기 보시면 엔이엑스티하고 의료 제공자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기술 기반의 위험부담 인구 건강관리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제 합병해서 오백이십오 퍼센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에스비에프엠이라고 선샤인 바이오 회사인데 지금 프리마켓이 지금 아홉 시 이십일 분이고 열 시 반에 장이 시작하는데 지금 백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 여기 에스비에프엠 종약학 및 항바이러스의 약물의 연구, 개발 및 상업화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학 기반 영양 보충제의 개발 및 상업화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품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치료제와 항암제가 포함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뭐 오미크론에서 뭐 완벽하게 지금 백신이 해결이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치료제로 계속 우리가 치료를 해야 되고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나오면 또 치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이 계속 오르고 있고요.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옛날에 사십 달러 뭐 이렇게 했던 주식입니다. 이게 아니 오백팔십 달러네요. 엄청 비싼 주식인데 지금 거의 뭐, 뭐 오백팔십 배 뭐 하여튼 이렇게 엄청 떨어졌죠. 음, 지금 이 정도면 사볼만 하죠. 엄청 바닥이니까. 그리고 이 주식도 엔이엑스티도 보면 오백 달러. 엄청 비싼 주식이에요, 다. 근데 지금 바닥에다가 그나마 이 주식은 그나마 좀 올라온 건데 사십 달러인데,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이건 진짜 싼 주식이라 생각하고 저는 이제 저만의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구성이 된 거고, 이제 제약 바이오 쪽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이제 에너지랑 가상화폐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쪽, 이쪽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너지, 가상화폐, 헬스케어 쪽에 이제 투자를 할 생각이고요. 결정적으로 왜 이거를 헬스케어를 넣냐면, 여기는 제 메일이고 여기는 에이알케이에서 투자한 거를 이제 제가 매일 이렇게 보고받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어제 날짜인데 사월 사일 트위스트 티더블유에스티라고 여기 트위스트 바이오사이언스라는 회사를, 어, 에이알케이에서 집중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그래서 봤더니 이게 독점 반도체 기반 합성 디엔에이 제조 공정을 개발하고 유전자, 올리고풀, 변이 바이러스, 디엔에이 데이터 저장 및 엔지에스와 같은 합성 생물학 도구를 생산합니다. 이 회사는 또한 생체 내 진단, 생체 탐지 및 데이터 저장과 같은 새로운 응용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농업 생산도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디엔에이 관련된 회사인데, 그래서 저는 이, 이쪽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꼭 그 문제만 아니라 에이알케이가 과거부터 보면 여기 에이알케이지라는 이 이티에프 상품이, 어, 바이, 제약바이오 관련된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 계속 티더블유에스티, 티더블유에스티랑 하여튼 다른 것도 사는데 이렇게 계속 사고 있다는 거죠. 티더블유에스티, 티더블유에스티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거고요.
그리고 오늘 또 가상화폐 좀 설명을 드리려면, 이거는 제 그 코인베이스 계좌고요. 여기 계좌고, 저는 이제 여기는 이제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체인링크, 도지만 있는데, 지금 여기는 뭐 별로 없어서 그렇긴 한데, 제 메인은 이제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자산이고, 그리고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업비트 계좌고요. 업비트 계좌인데 제가 테스트 한다고 막 여러 코인을 엄청 많이 사봤습니다. 그래서 만 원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거의 여기에 상장된 코인이랑 코인은 다 사봤고요. 그래서 만 원씩 해서 한 주씩 계속 사 모으는 방식으로 해보고 단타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마이너스고요. 이거를 뭐 본인이 손절을 해버리면 뭐 그냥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비효율적일 것 같아요. 마-, 너무 많으니까 비효율적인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로 코인을 이제 선정을 하셔서 종목을 딱 선정해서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어, 커뮤니티가 어떻게 형성되고 그 기술은 어떻게 되고 그 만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를 좀 파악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그 코인들만 들고 가든지 단타를 하든지 뭐 그런 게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너무 코인이 많으니까 관리도 안 되고 비효율적이에요. 그거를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제가 아, 어, 어, 저, 어제 영상인가요? 저번 영상에 제가 에, 타공아트를 설명했는데 제가 계좌를 가지고 있댔죠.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제 계좌고 주식 계, 미국 그 계좌고요. 타공아트 이렇게 팔십이 주 갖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엊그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타공아트가 육십 퍼센트 넘게, 육십육 퍼센트인가 올라왔던 거예요. 그런데도 이건 제가 뭐 물타기를 하거나 뭐 추가 매수가 한 게 아니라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 매수한 게 없, 전일 매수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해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백사십 퍼센트라는 거죠. 근데 미국 주식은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면 더 이상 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뭔가 보통 사람들은 이제 뭐 손절을 하거나 그랬을 텐데, 저는 이제 이거를 알기 때문에 절대로 손절을 안 합니다. 미국 주식은 언젠가는 올라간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하고요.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지금 마이너스 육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되면 보통 이제 심리적으로 지고 가기 때문에 손절을 합니다. 그러나 멀리 보면, 멀리 보면 이거는 올라갑니다. 언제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시장은 가상화폐와 엔에프티로 구성됐기 때문에 올라가게 돼 있고요. 어, 그거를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제 포트폴, 포트폴리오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중심이 돼서 이제 이 시장을 이렇게 장악한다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자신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RK is a global investment firm, and we are focused only on disruptive innovation. That's our sole focus. We believe that investors are missing out on some amazing opportunities out there just because of how the traditional financial world is set up. It's very siloed and specialized in a world where technology is permeating every sector and innovation platforms are converging. D N A sequencing, robotics, energy storage, artificial intelligence, blockchain technology. These are the five major innovation platforms today that are evolving at the same time. We have never seen this amount of innovation evolving at the same time in history.